그렇지. 불타버리면서 와, 엄청나죠? 와, 시작부터 뭐야 이게. 그렇지, 다 읽혀버려. 점수 엄청나게 900만 돌파 좋았어. 그렇지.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와서 응원단만 올려놓고 떼탈출을 하니까 1억을 간신히 넘는 점수밖에 나오지 않아서 뭐가 문제일까 하고 좀 찾아보니까 또 최근에 많이 업데이트가 돼서 여기 보면은 일부 쿠키들은 요렇게 밑에 동그라미가 달려서 마법사탕 같은 거를 올려주는 게 있죠. 요게 지금 예전에 기억의 섬 같은 게 처음 풀렸을 때는 쿠키가 몇 개 없었었는데 요번에 패치가 많이 돼서 보면은 요런 식으로 현재 랭커들이 쓰고 있는 떼탈출 조합에 전부 다 들어가는 쿠키들이 보면은 이렇게 전부 다 사탕을 가진 쿠키들이었고요. 풀강으로 다 찍어볼까 했는데 4강이랑 5강 확률이 너무 낮아서 보다 3단 이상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사탕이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좀 굉장히 많이 날 것 같고요. 그래서 3단까지 뚫어놓은 상태인데, 자, 그럼 요렇게 해서 떼탈출을 하면은 점수가 더 얼마나 나올지, 자, 저번에 안 달려본 쿠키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자력이 기본적으로 좀 달려있는 그런 녀석이라서, 자, 부딪히지만 않으면은, 오, 그렇지. 요런 식으로 얘는 마법사탕을 뚫어놓으면은 추가적인 요런 젤리가 나오게 돼서, 자, 얘 점수가 어느 정도인지, 자, 지금 맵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점수를 볼 수 없는 상태고요. 조심, 그렇지. 자, 점수가 얼마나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한 개가 한 10,000 정도는 들어오는 것 같은데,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날개 달려있는 무지개색 젤리처럼 점수가 좀 잘 오르는 것 같아서, 자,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마법사탕을 뚫어놓는 게 무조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벌써 200만 점을 돌파해버렸고요. 좋았어. 자, 요게 또 스킨을 입으면은 우리 쿠키들이 굉장히 좀 귀엽게 바뀌어버려서, 자, 앞으로 출석을 자주 해서 요렇게 무조건 스킨들을 하나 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랜만에 돌아오다 보니까 지금 스킨을 많이 뚫지 못했는데, 이게 출석 보상인가? 거기에 기본적으로 이게 네모난 재료를 받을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서 첫 번째 주만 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보탐으로 들어가 버렸죠. 여기 보탐에서도 이런 식으로 다 빨아 당겨 버리기 때문에 와, 점수가 엄청나게 올라버려서 순식간에 400만 점을 돌파했습니다. 귀엽다, 귀여워. 자, 그러고 보니까 손에 뭔가 귀여운 걸 또 들고 있네. 그렇지, 420만 점 돌파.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지. 와, 이게 자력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 쿠키런, 예전 쿠키런이 생각나는 그런 부분이죠. 거기다가 물약까지 빨아 당겨버리면서 순식간에 500만 점 돌파. 자, 이게 지난 영상이 이게 화면을 길이가 쳐다보면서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작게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소리를 전체적으로 좀 낮춰서 소리 밸런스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600만 점 넘었죠? 요번에 700만 점 되겠는데? 좋았어.
여기 잘하면 점수가 더 나오겠어. 그렇지. 젤리코가 이게 또 엄청나게 젤리들을 뿌려주기 때문에, 와, 그거랑 같이 조합을 하니까 점수가 벌써 700만 점 돌파 좋았어. 와, 어마어마하게 귀여우면서도 점수를 다 빨아버리네. 좋았어. 700, 800 되겠는데? 와, 점수 어마어마한데 진짜. 이야, 점수 보소. 오, 800만 점. 락스타맛 쿠키도 특수 능력이 추가가 됐는데요. 자, 얘도 직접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우리 락스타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을 하면은 완전히 멋있게 이런 식으로 음표 젤리들을 뿌려대는 원조 쿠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슬라이딩을 통해서 게이지를 채워주면은, 원래는 음표만 딱 쌌는데 위에 추가 게이지가 또 생겨버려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은 마지막에 또 엄청난 자력 효과가 생기니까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자력이 아니라 음표 젤리를 무한정으로 뽑아버리는 그런 효과고요. 그렇지. 한 네다섯 번 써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이렇게 또 폐쇄 효과가 발동됐을 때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을 해주면 좋기 때문에, 와, 이게 또 음표 젤리 엄청나게 먹어버렸죠. 자, 골드 먹고, 요게 원래 세 번째 쿠키가 다른 걸로 하면 점수가 굉장히 안 나오던데, 자, 우리 요 사탕을 뚫어놓은 얘로 하게 되면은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나온다는 점. 자, 요때 지금 펫이 발동이 되면 개이득인데, 자, 그렇지. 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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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펫 발동돼야죠. 요거 먹고, 그렇지. 지금이야. 전부 다 빨아버리니까, 그렇지. 변신, 그렇지. 불타버리면서, 와, 엄청나죠. 내가 바로 기리니까 좋았어. 자, 여기에서, 아, 이게, 자, 음표를 계속 먹어야 될지 아니면은 점프할 때는 점프를 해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되는 부분이고요. 음표 젤리가 점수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와, 어마어마하게 점수 올라버리죠. 한 번 더 할 수 있을라나? 자, 불꽃 연주를 한 번 더 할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발동될 때 다 됐죠? 요쯤에서, 그렇지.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전부 다 빨아당겨 버리면서 점수가 450만 점 돌파 좋았어. 와, 확실히 여기서는 락스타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자, 순식간에 우리 귀요미 유령들 다 넘어버리면서 여기서 슬라이딩 계속해서 발사. 그렇지. 자, 변신하는 게 점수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자, 전부 다 슬라이딩을 통해서, 그렇지. 자, 굉장히 음악이 또 신나게 나오고 있는 상태죠. 한 번 정도 더 하면 되겠다. 그렇지. 불타는 숲 좋았어. 거기다 여기까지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 지금 낙사하진 않겠나? 좋았어. 지금이야. 무조건 다다다다다다다. 잠깐만. 아, 이거 먹는 게 더 빠른가? 뭐야. 요번 쿠키는 요가맛 쿠키고요. 여섯 번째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자, 얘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길을 따라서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에, 와, 점수 엄청나게 올라버렸죠. 이게 5단 상태이기 때문에 챕터 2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아, 이게 전설 쿠키도 슬슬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자, 언제쯤 구할 수 있을지. 아, 이게 지금 이것저것 다른 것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자, 아직까지 떼탈출을 많이 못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만 먹으면 되죠. 위험했어. 자, 조심조심. 그렇지. 아, 이게 또 너무나도 신나는 요가맛 쿠키이기 때문에, 자, 우리 스피커랑 같이 조합을 해서, 와, 귀엽네, 귀여워.
자, 205, 점수 엄청 오르네. 벌써 300만 점을 넘겨버렸습니다. 와, 이게 역시 사탕을 마스터하는 게 중요한데 4단이랑 5단이 이게 실패가 너무 많이 떠버려서, 자, 오랜만에 복귀한 길이 같은 경우는 이게 한 번에 다 찍어주기에는, 오, 위험했다. 박을 뻔했어. 자, 저런 거 안 먹어도 돼 지금은. 좋았어. 보탐 두 번 갈라나? 와, 어마어마하죠. 우와, 이게 뭐야? 와, 파프리카까지 튀어나오는 것 같고요. 좋았어. 500만 점 돌파. 1000만 점 되겠는데 설마? 먹고, 그렇지. 우와, 엄청나게 맛있는 파프리카에다가 이것저것. 오, 귀여운데? 아프리카 아니죠. 파프리카. 좋았어. 자, 타임만 먹으면 한 번 더 올라갈 텐데, 자, 과연 보탐이 한 번 더 나올지. 자, 귀엽네, 귀여워 진짜. 자, 귀요미들한테 딱 좋은, 그렇지, 보탐 두 번째. 설마 반보탐이죠? 와, 완전히 아름다워졌다 진짜. 그렇지. 자, 요게 보탐에 두 번 확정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요렇게 보물을 요런 식으로 착용을 하는 것 같고요. 650만 점 될 것 같은데, 650만 돌파, 660만, 660만 돌파까지. 와, 체력이 많이 남아서 지금 큰 물약 하나 먹으면은 1000만 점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점수 진짜 엄청나게 오르는데? 우와, 어마어마하게. 아, 위험해. 그렇지. 오, 깔끔하게 착지를 성공시켜버렸고요. 뭐야 얘네는. 오, 귀여운 녀석들. 저거 왠지 포켓몬에 나오던 걔를 진화시킨 것 같은데 머리통만 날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 우리 스피커팬 너무 귀엽네. 자, 800만 점에서 그렇지. 와, 엄청나게 무지개를 빨아먹어버리면서 830만 점이라니 어마어마한데? 와, 이게 또 최근에 시즌 2가 나오고 나서는 이렇게 화면이 또 최근에 나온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처럼 축소가 되기 때문에, 자, 위험했어. 자, 말하다가 지금 무지개 엄청 놓쳐버렸죠. 괜찮아. 1000만 점 될 것 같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만 해도 뭐 점수는 충분히 벌써 기갱을 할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 것 같습니다. 아, 무지개 너무 놓쳤네 아까. 자, 조심조심. 그렇지. 두 번 딱 띄워주고 1000만 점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조심조심. 아, 안돼 안돼. 1000만 점, 1000만 점. 아, 아까 그거 무지개 안 먹었어도 안 됐겠다. 우리 멋쟁이 근육맛 쿠키고요. 와, 왕덤벨을 또 추가로 던진다고 해서 와, 완전히 뭐 그냥 헬스왕인 것 같습니다. 요 헬스보이 근육맛으로. 와, 시작부터 뭐야 이게. 엄청나게 큰 아령을 던져버렸고요. 와, 여기 캐틀벨을 계속 던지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 뭐야, 떨어졌어. 아, 캐틀벨이 무조건 계속적으로 이게 땅에 있어야 되는데 낙사를 해버리면은 던질 수가 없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무조건 던져 그냥. 그렇지. 우와, 어마어마하네. 캐틀벨, 아, 잠깐만. 아, 캐틀벨 하나 놓쳤네. 와, 또 고난이도 컨트롤 좀 해줘야지 이 캐틀벨을 빨리빨리 던져서 점수가 잘 오르는 그런 조합인 것 같고요. 캐틀벨 무조건.
그렇지. 자, 무지개보다도 캐틀벨. 와, 엄청나네. <laughs> 잠깐만. 아, 그런데 장애물이 있을 때 던져야죠. 조심. 빠지면 안 돼. 빠지지 않게. 그렇지. 빠지지 않게 유지. 아, 뭐야 이게. 아, 하나 남았는데. 아, 이러면 또 생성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가죠. 와, 캐틀벨도 봐야 되고 이게 또 아령 게이지도 봐야 되겠다. 뭐야, 또 떨어졌네. 아, 게이지를 잘 맞췄어야 되는데. 던지자. 아, 뭐야. 아, 걸려버렸네. 잠깐만. 와, 한 번만 던지면 되는데. 자, 캐틀벨 빠르게 던지고 아령. 그렇지. 와, 어마어마하게 굴렸는데 장애물이 하나도 없고요. 망했네. 와, 이거 여기서 쓰면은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쿠키별로 레벨업도 어느 정도 좀 충족이 돼야지 최대 효과가 나오는 것 같아서. 자, 지금이야. 평지에서 무조건 던지기. 그렇지. 그렇지. 굴려버려. 자, 굴려버려. 굴려버려. 그렇지. 굴렸는데 자, 아무런 효과. 아, 미박 못 먹었네. 아, 사탕을 먹여주면은 요렇게 몸집이 2500까지 커진다고 해서 와, 엄청나게 더 강력해질 것 같은데. 자, 강력한 웨올프마 쿠키. 그렇지. 와, 이게 막 고대 공룡뼈가 화석으로 새겨져 있는 그런 장애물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게 보니까 변신한 다음에 할켜야지 크기가 커지는 것 같아서 자, 빠르게 좀 변신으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요게 과연 몇 점이나 더 뽑을 수 있을지. 자, 조심하고 요런 식으로 이게 얘가 커지게 되면은 좋은 점이 원래 속도가 좀 빨라서 낙사를 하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얘가 크기가 커지게 되면은 그런 확률도 줄어들고 작아서 할퀴지 못했던 녀석들까지 다 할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마법 사탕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좋았어. 자, 빠르게 점프하고 변신 들어가자. 변신. 그렇지, 좋았어. 우와, 엄청나게 커져버렸죠. 그렇지, 완전히 상남자네. 엄청나게 커져서 할켜버렸더니 전부 다 터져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 다 먹고 좋았어. 와, 점수 오, 괜찮은데? 우와, 이게 파괴 점수 때문에 그런가? 점수가 엄청나게 올라버렸죠. 빨리 할켜야 돼. 자, 커져야지 왜 안 커져? 자, 커져야지 왜 안 커지는 거야 이거. 아, 얘가 힘이 좀 부족하나 안 커지네. 아, 안 되겠다. 우리 웨올프마한테 어울리지는 않지만 장어라도 좀 먹여줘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안 커져. 빨리 커져야지. 그렇지, 좀 커졌네. 자, 장어 얘기를 하니까 힘이 잔뜩 들어가 버린 우리 웨올프마 쿠키고요. 좋아. 아, 뭐야. 자, 오, 700만 된 것 같은데 1000만 점 될 수 있을라나? 자, 여기서 가만히 있다가 조심하고 조심하고 보탕 좋았어. 그렇지. 왕고인가? 오, 왕고탕 같은데? 우와, 완전히 배경 귀엽네. 배경이 완전히 귀엽네. 귀엽다, 귀여워. 자, 800만 점 여기서 돌파할 것 같습니다. 우와, 점수 어마어마하죠? 그렇지. 자, 무지개 전부 다 먹어버리면서 800만 돌파. 한 번 잘 할키면 900 될 것 같은데. 좋았어, 좋았어. 변신, 변신. 그렇지. 아, 빨리 빨리. 한 번만 더, 제발. 제발 기리 한 번만 더 변신하자. 아, 아까 작은 물약 두 개를 못 먹었는데 여기서 지금 할키면 완전히 대박이죠. 완전히 커져버려. 그렇지. 맘모스보다 더 크게 변하자. 그렇지. 다 할켜버려. 점수 엄청나게 900만 돌파. 좋았어. 그렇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상남자 한 번만 더. 아, 아쉽다. 바로 또 스킨을 사놓은 귀요미가 등장했습니다. 그렇지. 와, 이게 스킨 효과 때문에 그런지 원래 체리만 던졌는데, 와, 요게 물에 쌓여져서 약간 물폭탄 같은 느낌으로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좋았어. 좋아, 잘 먹고 조심조심. 자, 요게, 아, 난이도가 약간 좀 있는 그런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아, 못 먹었어. 와, 이게 폭탄이 엄청 크기 때문에 저게 점수가 더 잘 나올라나. 자, 노박으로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게 체리 맛이 기본적으로, 오씨, 뭐야. 조심조심. 좋았어. 자, 200만 점 일단 넘었고요. 와, 이게 속도가 갈수록 빨라지는 체리 맛이기 때문에, 자, 노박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상승한다는 점. 자, 기존 효과랑 똑같겠죠, 체리 맛. 좋았어. 좋았어. 오븐브레이크 되고 얘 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워낙 좀 귀여운 녀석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그렇지. 그렇지. 오, 위험했어. 가자, 가자. 오, 위험해. 오, 부딪히면 큰일 나. 오, 위험해. 그렇지. 아, 너무 위험하다. 불안해. 와, 아직까지 지금 겁에 질려있는 길이기 때문에, 자, 순간순간 컨트롤이 좀 잘 안되는 것 같습니다. 좋았어. M 먹고. 고탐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고탐 나오는 것 같죠? 우와, 발바닥 엄청나네. T, I, M, E. 그렇지. 400만 점 돌파했죠? 왕고탐은 아닌 것 같은데. 와, 완전히 또 귀여운 젤리들이 엄청나게 나와버렸습니다. 자, 잘 해서 600만 점은 될라나? 자, 여기에서 일단 500만 점은 돌파를 할 것 같고요. 자, 500만 점을 돌파해버렸습니다. 자, 100점 더 올릴 수 있을라나? 자, 100만 점 더 가능할지. 좋았어. 자, 유물, 유물, 유물 미박 좋았어. 자, 600만 점 될 것 같은데. 600만 점? 아, 뭐야, 560이네. 자, 요렇게 싹 다 종료를 했더니, 와, 점수가 그래도 저번보다 훨씬 많이 올랐죠. 와, 아직까지 순위권 점수랑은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데, 그래도 요번에 요렇게 사탕을 한 3단 정도까지 뚫어놨더니 점수가 거의 한 1500만을 올려버렸습니다. 드디어 등급이 하나 올라서, 와, 이제 보상 괜찮아 보이는데. 자, 요렇게 떼탈출도 나오고 시즌2도 돼서 요즘 좀 괜찮아진 것 같은 그런 쿠키런인데, 다음에 차근차근히 계속해서 전설 쿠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